안녕하세요. 사랑이야기 스튜디오 천안점입니다. 저희 천안점은 일 층, 이 층, 삼 층 가족사진과 리마인드로 적합하게 이루어진 건물이고요. 일 층에는 이제 드레스실과 그다음에 메이크업실, 그다음에 모니터실이 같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 천안점 이제 드레스는 이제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제 조금 통통하신 부모님들도 다양한 의상으로 입기를 위해서 사이즈도 이제 뭐 사사부터 팔십팔 사이즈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단은 퀄리티가 너무 좋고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이 입으실 때 쾌적하게 입기를 위해서 이렇게 드레스 커버까지도 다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고객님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한복도 이제 부모님들 이제 한갑, 그다음에 칠순, 팔순, 고-, 고희연이신 고객님들께서 이제 입으시라고 한복도 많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컬러감이 있는 이제 파티복 계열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의상으로 선택하셔서 이제 입기 참 좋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저희 캐주얼 의상들이 다양한 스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부모님들께서 청바지가 없으신 부모님들은 저희 쪽에서도 대여를 해드리니까 편하게 촬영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우리 아이들, 어, 주니어들 콩쿨도 있고 피아노 대회도 있고 해서 대여도 많이 나가고 저희 리마인드 가족 웨딩 촬영하실 때도 자녀분들께서 많이 입곤 합니다. 이쪽에는 저희 연주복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연말이 되면은 이제 많은 파티나 이렇게 해서 드레스들을 대여를 많이 해가시는데요. 이쪽에는 저희 이제 가족분들이 의상이 마땅치 않을 때 이제 세미 정장 느낌으로 젊은 연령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대 오십 대, 육십 대 어머님들을 위한 정장 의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저희 아이들이 일 세부터 성인용까지 다 입으실 수 있는 가족 커플룩 사이즈이고요. 저희 드레스는 이제 탑 드레스부터 이제 뭐 머메이드 라인까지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어머님들, 이제 체형이 있으신 어머님들도 충분하게 예쁜 의상으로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젊은 우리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자녀분들께서도 입으실 수 있는 드레스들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저희가 청결을 위해서 이렇게 드레스 커버까지도 다 하나하나 이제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이쪽은 저희 모니터실이고요. 촬영이 끝나면은 이제 가족분들께서 다 같이 텔레비전으로 이제 모니터를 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다양한 샘플 사진들이 비치가 되어 있고요. 고객님들께서 이제 텔레비전으로 같이 잘 나온 사진을 선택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것은 저희 이 층 촬영실이고요. 이 층은 오십 명의 인원도 충분히 가능한 대형 가족사진의 촬영실과 열세 가지 컨셉이 가능한 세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저희 사랑이야기 스튜디오 천안점 시그니처 메인 배경이고요. 대형 호리존을 베이지 톤으로 해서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대가족 사진이 충분히 촬영이 가능한 호리존입니다. 모든 저희 천안점 스튜디오 세트장 중에서 가장 인기가 가장 좋은 일 순위 배경이라고 합니다. 베이지 배경이 인기가 가장 좋은 이유는 이제 따뜻함을 많이 주고 있어서 가족 사진하면 따뜻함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의상에도 다 두루두루 잘 어울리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쪽은 저희 사랑이야기 스튜디오 천안점 풍화석 배경이고요. 이제 고급스러움을 한껏 더 연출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산뜻한 이제 부모님들 리마인드 웨딩 촬영으로 적합한 배경입니다. 이쪽에는 이제 고객님들께서 더 빛을 발할 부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다양한 소품으로 모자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정장과 이제 클래식한 느낌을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쪽 세트장은 이제 소가족부터 대가족까지 충분히 가능한 너비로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이렇게 안고 가족분들 이제 둘러싸서 이제 다양한 촬영 컨셉이 가능합니다. 사랑이야기 스튜디오 천안점에서 준비해드리는 고희연 상차림 사진입니다. 저희 부모님들께서 환갑, 칠순, 팔순을 맞이하시는 가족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특별한 선물을 드리기 위해 천안점에서 준비했습니다. 상차림 사진은 옛날에는 이제 파티션을 빌려서 가족분들께서 이제 파티를 열면서 많이 대여를 하셨는데요. 요즘에는 그런 문화가 조금 없어지다 보니까 이제 저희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준비를 해줘서 가족분들께 조금 더 특별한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천이십일 년도 저희 사랑이야기 스튜디오 천안점 새로운 배경인데요. 부부의 세계에서 김희애 가족사진으로도 많이 보셨죠? 부모님께서 화이트 드레스를 입으시고 깔끔한 웨딩 사진 컨셉이 촬영이 가능한 공간입니다.